자, 이번에 보실 분은요. 아, 이천팔 년도가 무자년 쥐띠해라서 그런지 올해 굉장히 그, 이 쥐띠, 이분이 쥐띠거든요. 지금 소개할 분이. 그래서 기대되는 연예인으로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분입니다. 저도 쥐띠인데 저한테는 관심이 없군요. <laughs> 자, 버즈에서 이제 솔로로 또 전향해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는 민경훈 씨의 무대입니다.
너 없는 지금도 눈부신 하늘과 눈부시게 웃는 사람들, 나의 헤어짐을 모르는 세상은 슬프도록 그대로인데 시간마저 데려가지 못하게 나만은 널 보내지 못했나 봐. 가시처럼 깊게 박힌 기억을 아파도 아픈 줄 모르고. 네, 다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. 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이 내 하늘 파고드는 가시가 되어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애써도 나를 괴롭히는데 아픈 만큼 너를 잊게 된다면 차라리 앓고 나면 그만인데 가시처럼 깊게 박힌 기억을 아파도 아픈 줄 모르고 그대 기억이 지난 내 안을 파고드는 가시가 되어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애써도 나를 괴롭히는데 너를 사랑했던 나를 그게 두려웠던 나를 미치도록 너를 그리워했던 날 이제는 놓아줘. 보이지 않아. 내 안에 숨어 잊으려 하면 할수록 더 아파와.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애써도 나를 괴롭히는데.
야, 민경훈 씨 살 너무 많이 빠진 것 같아요.
예.
예전에는 통통하니 귀여웠는데.
아니요, 다들 살이 그 말랐다고 그러지 살이 마른 게 아니라 자꾸 광대뼈가 자라는 것 같아요. <laughs> 예.
예전에요, 버즈 활동할 때 저희 와이비 공연에 게스트 몇 번 했거든요.
예, 맞아요.
그때 그 게스트 하고 나와서 그 보통 무명팀이 게스트 나오면 아무리 뭐 객석에서 막 환호를 해준다고 해도 그 한계가 있거든요.
예. 예, 맞아요.
제 경험으로는. 근데 버즈 나오면은 난리가 나는 거예요, 막. 뭐 하지도 않아도 막 음악 안 해도 벌써 난리가 나. 너무 귀엽다고 이쁘다고 막 그래가지고 우리 와이비 팬들이 일부 그쪽으로 많이 가셨다고.
예, 좀 오신 것 같, <laughs> 예.
예? 나 참 속상하네.
그래서 좀 그때 <laughs> 좀 죄송했어요.
예?
근데, 근데 그분들이
예. 야, 그게 더 속상하다.
아니요, 근데 그분들이 아예 오신 게 아니라 그냥 관심 가져주셨던 것 같아요.
나 참 정말.
그냥 어린, 어, 아, 그랬나?
음, 아니, 가셨어요, 아예. 그냥 그쪽으로.
네. 아니, 그분들은 지금 또 에프티 쪽에 가 계시더라고요. <laughs> 아, 예. 그렇게 원래 좀 그렇게 가나 봐요. 예. 예.
야, 아니, 아무튼 간에 이천육 년도인가 버즈 콘서트 끝으로 이제 한동안 못 봤는데, 어떻게 그동안에 지내신 겁니까?
예. 어, 저는 계속 쉬고 있었고요. 그 멤버 형들은 다 군대 갔어요.
예. 다 군대 갔어요.
예.
하, 그냥 군대 때문에 이게 팀이 그렇게 된 거네요.
그냥 다.
예, 어쩔 수 없이.
예.
예.
가야지 뭐 어떻게 부르는데.
예.
그분들 있는 대로 위문 공연 한번 가셔, 가셔요.
아, 그래서 그렇지 않아도 그 우리 기타 치는 형이 나와서 저한테 전화하더니 경훈아, 너 군가 좀 해달, 해주라 이러더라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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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
군가 노래.
어, 어.
그래서 어, 그래서 둘이 앉아가지고 형 군대 생활 어땠어? 그래서 뭐 그래서 군가 녹음했어요. 그 제가 조금 적어왔거든요.
오. 아, 군가를?
그때 그 예, 이게 근데 또 그 이 부대의 이 대대장님이 이제 작사하신 건데 그냥 뭐
<laughs> 어. <laughs>
너나 없이 칭찬하고 격려하는 생활 속에 존중하고 배려하는 살맛 나는 우리 대대. 예, 뭐 이런 <laughs> 이런 건데, 예, 대대장님이 예.
야, 가사가, 어, 계몽, 굉장히 심하게 계몽적이네요.
아, 예. 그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듣는데 제 또 목소리가 약간 약간 뽕끼 있잖아요.
예. 예.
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막 막 보병대대 막 이렇게 해서
<laughs> 그렇게 불렀어요?
예, 좀 강하게 해야 될 것 같아서 군가니까.
어, 바이브레이션 넣었어요?
아, 많이 넣었죠.
<laughs>
<laughs> 예.
야, 그 군가는 지금 현존하는 군가 중에 가장 슬픈 군가가 될 수도 있겠다.
예.
<laughs>
그래서 그걸 드렸는데 대대장님이 저, 제, 저한테 문자를 보내셨더라고요.
예.
어, 너무 감사하다고 다음에 또 부탁한다고 그래서 예.
<laughs> 야.
예.
자, 아무튼 뭐 군가까지 뭐 그 동료를 위해서 그냥 불러준 거잖아요. 민경훈 씨가.
예, 예, 예.
착한 일 하셨네요. 예.
예, 그걸로 예.
그 솔로 활동하면서 어, 뭐 이제 해보고 싶은 일이 있거나 아무래도 이제 솔로니까 밴드 활동할 때보다 조금 더 본인이 하고 싶은 걸 더 표현할 수 있을 텐데.
예. 예. 어, 저는 우선 좀 말하는 거를 좀 많이 배우고 싶고 사람 사귀는 거를 많이 배우고 싶어요.
예.
제가
아니 무슨 음악 음악 활동에 대한 어떤 얘기가 아니고 말을 배우고 싶어요?
아, 그 근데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일 집 때부터 그 친하게 지낸 연예인이 딱 두 명이 있어요.
예. 어.
그 태희 형하고 그 최정철 씨라고 그 있어요.
예, 예. 예, 예.
딱 그 두 명인데 지금도 그 두 명이에요.
네네. 어.
그래서 아, 내가 좀 이 말주변이 많이 없나 보다.
예.
그래서 좀 많이 배우려고 그런 거부터 우선 좀 배우고 싶어요, 솔직히 지금.
나한테 배워 말은. 저, 제가 처음에 민경훈 씨보다 더 심했어요, 저는.
제가 제가 처음에 형 따라했어요.
뭘 따라해?
<laughs> 형을 따라했는데
<laughs>
예, 뭐. <laughs>
왜 안 좋은 걸 따라해?
아, 그때 게스트 때 가서 이제 형 공연하는 거 봤는데 어, 말을 그렇게 많이 하시지는 않는데 되게 카리스마가 있으셔서 어, 저거 괜찮다.
예. 예, 예. 예.
내 스타일하고도 좀 맞는 것 같다. 그래서 별로 해봤는데 이게 점점 말을 안 하면 안 할수록 이게 점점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, 제가. 그래서, 예.
아, 근데 그 언어로 그 표현하는 거는 어쨌든 좀 중요한 건 같아요. 저도 살다 보니까 저도 말이 진짜 많이 늘었잖아요, 옛날보다.
음. 예, 예, 예.
근데 말이 늘었다고 해서 나빠지는 건 없더라고요. 특히 인간관계에서 좋은 게 많더라고요.
음. 아, 아, 예.
내 마음을 내가 표현할 수 있으니까. 그때는 머릿속에는 생각이 이랬는데 겉으로 나오면은 다른 말이 자꾸 나오니까 굉장히 힘들었었어요.
예. 맞아요. 예.
민경훈 씨 꼭 말 많이 느세요?
감사합니다.
여러분 격려의 박수 한번. 예.
<laughs>
<laughs> 자, 오랫동안 또 기다려온 팬분들을 위해서 앞으로도 좋은 무대, 좋은 음악, 또 좋은 언변 들려주시길 바라면서 민경훈 씨 새 노래 들으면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
예. 예. 예.
어떤 노래인지 소개를.
예, 슬픈 바보라는 곡인데요.
네.
어, 뭐 겨울에 참 잘 어울릴 것 같은 어, 노래입니다. 저 타이틀 곡인데 좀 도와주세요. <laughs>
슬픈 바보.
네.
예, 이 노래 청해드리면서 민경훈 씨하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그대는 아는지 내가 얼마나 미워하는 줄 아는지, 그대는 모르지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 줄 모르지. 하늘 아래서 슬픈 만남으로 내가 흘린 눈물이 많아 보고 싶어도 다시 볼 수 없어. 애만 태우는 슬픈 바보죠. 그대 없는 이 자리에 날 두지 마요. 슬퍼하는 이 세상이 너무 힘들어요. 살아도 너 죽어도 그대를 잊지 못하는 바보 같은 나죠. 혹시 내게 다시 돌아올까봐 여기 그댈 다시 기다려봐도 이곳엔 없네요. 찾을 수가 없네요. 이제 이 세상이 그대를 다시 내게 준다면 아름다운 이곳에서 우리 사랑해요. 한 번만, 단 한 번만 그대를 볼 수 있다면 바보처럼 떠나보내지 않아요. 다시는. 감사합니다.